영2 천재 이재영 사과의 본문 6 보자. The assistant bowed. 그치? 굽혔습니다. 빠르게. 그치? 뭐 절했다 빠르게. 굽히다가 아니네. bowed네. 절했습니다. 빠르게. 그리고 떠났습니다. 동사 1번, 동사 2번. Emissary 김은 looked at Tree-ear. 모기를 바라봤습니다. There was kindness. 있었다 뭐가? 다정한. In his eyes. 그 눈 속엔 다정함이 있었습니다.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봤다 정도 되겠지. Like a crane man's. 그치? 뭐 두루미 아저씨? 두루미 아저씨의 이건 눈빛이 눈빛처럼 그의 눈 안에 다정함이 있었습니다. I have written. 난 현재까지 썼다. Orders. 명령을 썼다. For him 의미상 주어. To secure to부정사. 여기서는 뭐뭐 하라는 명령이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앞에 있는 orders 꾸며주는 거지. 그가 secure a trip. 너의 뭐 trip back이니까 back to 줄포까지의 줄포로 되돌아가는 너의 여행을 무사히 하는 것을 주문했다. 명령했다. By 줄포 by sea. 어디? 뱃길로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치? 명령문을 쓴 건데 그가 보호하는 거 너의 trip을 어디로의 trip이냐면 줄포까지의 trip 뭐 타고 가는? 배 타고 아니, 바다로 가는. You will go and deliver. 너는 가고 그리고 가서 전해라. 동사 1번, 동사 2번 전부 다 동사 원형으로 써야지. 누구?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두 개. 메시지를 전해라. To your master한테. For me. 나에 대한 나에게. 그치? 나에 대한 얘기를 스승에게 전해라. I am assigning. 나는 맡길 것이다. 그에게 뭐를? 커미션을. 그치? 주문을 맡길 거다. Tell me. 나한테 말해라. Have you worked? 너는 현재 완료지. 현재까지 일했느냐? For Porter Min long. 그치? 포터 민을 위해서 오랫동안 일했느냐? Tree-ear 모기는 was stunned. 번개 맞았을 때 느낌이지. Stunned 뭐였습니다? 뭐 정신 멍해졌다. By the man's words. 그 남자의 말에 의해서. 어떤 말? Spoken in such a calm, ordinary voice. 그렇게나 차분하고 일상적인 목소리 안에서 그치 말하여진 그 남자의 말에 충격을 받았다. 정신이 멍해졌다. Through his disbelief and confusion.
그치? 뭐 뭐야, 뭐 한 가운데서, 뭐 내내, 그의 불신과 혼란 내내, 그치? 불신과 혼란 속에서, 그의 불신과 혼란 내내, 그치? 불신과 혼란 속에서 he heard himself, 그는 들었습니다. 그 자신이 뭐 하는 거? 대답하는 거. A year and a half, 1년하고 절반입니다. Honorable sir, 나리. 올라가서 good. Then perhaps you can tell me. 좋아. 그러면 아마도 너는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구나. 뭐를? 이 뒷문장을 하이픈하고 직목 전체가 for your master, 얘는 의미상주어 누구? to부정사의 의미상주어지. To do his best work, 그의 최선을 다한다면, 그 작품의 최선을 다 행한다면. 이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그치? 가정 뭐뭐 한다면으로 쓰인 거. 부사적용법의 가정인지 확인하는 거는 뒤에 보통 이렇게 might 조동사 나오는 거. 그의 최선을 다한다면 how many pieces, 얼마나 많은 작품들을, 주어 겸 의문사, per year, 1년당, 그치? 의문사니까 앞으로 태어난 거고 I expect from him, 그로부터 나는 기대할 수 있느냐. 여기 있었던 목적어 자리에 누가 있어야 돼? How many pieces인데 문장 앞으로 나간 거지. 의문문이니까. 얼마나 많은 작품을 1년당 나는 예상할 수 있고 기대할 수 있냐 from him, 그로부터. Concentrating on the answer, 그치? 그 대답에 집중하는 것이, 집중하는 것. To the emissary's question, 그 감독관의 질문에 대한 대답에 집중하는 것은 helped steady Trier's ear, 도왔습니다. 그치? Steady 하면 진정시키는, 그치? Trier를, 모기를 진정시키는 것을 도왔습니다. 당연히 help 뒤에 누구 원래 to 있어야 되는데 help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의 to 생략 가능. 그래서 Trier가 steady 하는 것을, 그치? 진정하는 것을 뭐했습니다? 도왔습니다. I think 10. 난 생각합니다. 10개 정도라고. Not fewer. 그치? 뭐 not fewer, 더 적지는 않습니다. 더 적지는 않다. But I don't think, 난 생각하진 않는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He can make many more. 그가 더 많은 거. 그치? 그 이상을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많진 않지만 이거 뭐 10개 이하는 아니지만 그 이상도 아닐 거다. He looked up. 그는 뭐였습니다? 올려다봤고 그리고 말했습니다. With quiet pride. 그치? 상당한 뭐를 quiet, 아, 상당 아니네. 그치? 조용한 자부심과 함께, 그치? 조용한 자부심과 함께 말했습니다. 조용한 자부심을 느끼면서, 속으로 자부심을 느끼면서 말했습니다. My master works slowly. 나의 스승님은 일합니다. 작업합니다. 어떻게? 천천히 작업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7로 가보자.